이야, 내 손 한번 긁더니 이젠 개 긁고 있냐? 야, 아우문, 이씨. 저거 어쩔 거야, 저거? 어? 저거 어쩔 거냐고? 어허, 이 녀석 봐라, 이거. 이 녀석. 야, 도도. 도도야. 도도야. 한번 해볼까? 어? 빠밤빰, 빠밤빰, 와, 와. 또 어디가 얘? 또 들어가네, 저거. 아, 씨, 기자가, 씨. 구멍도 막아버려야 되나? 야, 그렇게 하면은 내가 너를 볼 수가. 도도 달려! 그렇지. 잘하네. 도도야, 거기, 얘가 안 보여, 거기 있으니까. 흐흐. 어이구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도도, 달려! 그렇지. 어디까지 가냐? 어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도도 나와. 거긴 들어가면 안 돼. 혼나. 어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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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네가 내 말을 알아듣는지 못 알아듣는지 모르겠지만 뭐 다 놀았어? 누구 마음대로. 도도! 타닥탁탁탁 해야지. 타다닥. 타다닥 타닥. 맞아. 타다닥 타닥. 타닥. 도도 달려. 끝이야? 이 새끼가 누가 갖고 안 있나? 응, 가지고 놀아. 응, 가지고 놀아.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. 응, 응. 나한테 오지 말고! <laughs> 이 새끼.